오늘 어디 갑니까?
아, 오늘은 용마산역에 있는 용마산을 가려고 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아, 눈이 너무 피곤하다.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돼? <laughs> 길을 찾습니다.
용마폭포공원.
어, 저기 있다. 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거대로 갑시다. 아, 여기 학생들이 있네. 지금 저는 쿨링 진정 선젤을 바르고 가는 중입니다.
<laughs> 저는 오늘 아무것도 안 발랐습니다.
<laughs> 피우고 오십시오.
좋지 않습니까?
와, 산이 어, 와, 멋있겠는데 오늘? 어, 용마폭포공원 있다 저기.
화면에 안 잡힙니다.
인성교육 중점. 요즘 인성들이 별로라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교육 어, 어?
누가 누가 <laughs> 누가 누가 <laughs> 와, 좋다 좋다.
내가 <laughs> 와, 와, 근데 산이 와 대박이다.
와, 산 한번 보시고 가십시다. 짜잔. 이런 감성 없는 색.
그 용마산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도 돼요, 이쪽으로 가도 돼요. 아, 그래요?
열로, 여기가 되게 예뻐 보인다. 여기로 가자.
그래.
여러분, 여기로 가시면 된답니다.
아, 여기 어르, 어르신분들이 많구나. 와, 축구, 축구장 봐봐.
와, 좋다 좋다. 와, 진짜 확실히 공기가 다르다.
저희가 저번 주에 영상이 안 올라왔는데 등산 제가 진짜 게스트를 한 명 데리고 북악산을 갔는데 북악산은 청와대 뒷산이라고 보안이 철저합니다. 진짜 영상 찍고 싶으신 분은 그쪽에 미리 전화 드려서 얘기를 해야 돼요. 얘기를 해도 누가 한 명이 따라가야 된대요. <laughs> 그냥 북악산은 영상 찍으러는 가지 마.
혼자 가면 안 되는구나.
어, 어. 오, 저기 뭔가 보인다. 근데 올라가면서 한 삼십 분? 삼십 분? 빠르면 이십 분? 이, 이, 삼십 분 만에 정상 찍어.
아, 여기 좋네.
<laughs> 북악산이 그래. 와, 배경이 진짜 다른 나라 와 있는 것 같아.
와, 여기도 다른 나라 온 것 같다.
여기.
우와, 되게 예쁜데?
와, 야, 여기 진짜. 자, 용마 폭포를 한번 보시죠. 없네, 폭포.
<laughs> 클라이밍이다.
와, 아,
한번 보여주시죠, 이 새끼야.
난, 나는 안 되지.
<laughs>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우와, 진짜 여기 폭포.
와,
와, 폭포 흐르기만 하면.
여기는 시작부터 이쁘네.
근데 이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여기 같은데 딱 봐도? 여기 같아요, 여기.
와, 근데 여기 대박이다. 여기
이쪽인가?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용마산 쪽 어디로 가야 돼요?
네?
용마산.
여기가 용마산.
아, 어머, 어머. 아, 그 등 찍으려고.
저요?
네.
이쪽으로 올라가서요.
네네.
가시는 길을 쭉 나가시다 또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계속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길이 엄청 많대요, 용마산.
오, 저 곱게 뻗어 있어. 아, 근데 저기 여자분들
근데 여기 진짜 이쁘다.
저기
와, 여기는 공원 자체가 너무 이쁘다.
헌팅? <laughs>
큰일 나. 팅! <laughs> 팅!
형 다리 안 아프지?
어, 전혀.
하체 부실.
오늘은 전혀 안 아프다. 네, 그 전부터 한 삼 주 내내 계속 완전 싸돌아다녀가지고 이제 조금 몸이 적응.
어, 제가 사준 운동화는 어떻습니까?
어? 여러분, 이게 새끼가 선물해준 운동화입니다. 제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얘가 막 쿠션이 있는 걸 사줬는데 솔직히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 <laughs>
<laughs> 어, 좋아 좋아. 아주 훌륭. 지금 두끼형이 뭐야, 책을 출판했답니다.
더 크게 해줘.
무려 작품 세 개나 출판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형 똥꼬에 불났습니다 지금.
작가한테는 출판이 엄청난 거지.
어, 그치. 제이티비씨는 떨어졌는데
제이티비씨는 아직 안 떨어졌어.
뭐가 떨어졌다 했지?
에스비에스랑 씨제이가 떨어진 거지. 제이티비씨 남았어 아직.
작은 거 세 개는 붙었답니다. 뭐야, 코로나.
아, 이런 데를 와야 작가한테는 약간 영감?
아,
이런 걸 받, 이런 걸 받을 수 있으니까.
영, 이런 영감. 아, 말이 많아졌어요. 네. 이행시 했잖아.
어,
용마 했잖아, 용마.
어,
내가 한번 해볼게.
용.
용가리야. <laughs>
여러분 다시 하산하겠습니다. <laughs> 괜찮겠지? 이렇게 무리해도 계단이 너무 많네요, 여러분.
어, 근데 저번에는 올라가면 와, 올라가자마자 아, 아프다 아프다 그랬잖아.
그치?
근데 이번에 올라가는 거 보니까 좀 괜찮나 보네.
어, 낫긴 나은 것 같아. 혹시나 모르니까.
근데 우리 이제 설악산 가야지.
설악산? 그래. 그건 다음 달에.
<laughs> 여러분, 두끼 인간이 초반에는 설악산 가자고, 설악산 가야 된다, 이 프로그램을 살려면 설악산에 가야 된다. 근데 지금 태도를 보십시오. 다음 달, <laughs> 저번 달에는 아, 우리 유골에 가, 설악산도 있고 지리산도 있고 한라산도 있고, 어우 힘들어. 지금 두끼 형이 진짜 너무 힘들어해서 바톤 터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못생긴 얼굴 보니까 힘들어. 아니,
저 지금 이 휴대폰에서 댓글이 없어서 망정이지.
<laughs>
댓글이 있었으면 큰일 났어. 이런 말 못한다니까.
아니, 두끼 형이 카페에서 어떤 한 여성을 계속 쳐다봤는데 그 여성이 두끼 형이 너무 잘생겼다고, 잘생긴 남자가 쳐다보니까 부끄러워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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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래. 아, 힘들어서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와,
근데 여기는 산이 와, 영화에서 나오는 법한 그런 돌들이 엄청 많아. 어, 돌들이 암벽이 펑펑펑.
뭐 이러고 있어요 또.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 그냥. 하루 종일 아주 그냥. 이런 감성 없는 새끼.
이 사람 진짜 문제네.
왜?
어? 이 사람 문제야.
왜?
촬영할 때는 이 사람은 촬영할 때는 <laughs>
안녕하세요. 에베베베베 에베베베베. 이 산 이름 자체가 왠지 그런 뜻일 것 같아. 약간 용이 감싸고 있다 이런.
오, 오, 근데 마는 뭐야?
이... 엄마! 으이! 와, 근데 여기는 진짜 막 놀이공원 같다.
계단 싫어하는 사람들은 등산하면 안 돼.
난 등산하면 안 되나?
다시. 와,
와.
우와, 하늘이 구름 봐봐. 와, 구름.
미안한데 핸드폰이 어 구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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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나온다.
어, 구름 나와?
어,
구름까지 안 나오면 큰일 나는 거지. 우와, 대박. 보시죠. 와,
어, 오늘 영상은 잘 나온다.
와, 대박이다 이거는. 와, 대박.
얘도 이렇게 하루 종일 이러고 있으면 날씨 좋으면 롯데타워도 보여.
와,
저쪽에.
형 폰으로 롯데타워 보여?
내 걸로는 안.
내가 얘기했지. 형 일 년 사귀면 내가 명품으로 커플 신발 맞춰준다고.
여러분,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명품 신발이 필요하면 연락주세요.
뭐야, 그, 그 여자의 이름 뭐지? 관악산 편에? 걔는 특별해.
근데 걔는 좀 특별했어. 근데
지긋지긋합니다.
얘가 나랑 인연이 안 돼서 그랬지, 여자로 봤을 때 걔는 진짜 좀 특별했어. 일반 여성들이랑
엄청 보십시오. 이렇게 달달한 멘트 날리고 지긋지긋합니다.
일반 여성들이랑은 좀 달랐어.
그럼 일반 여성들은 무시하는 겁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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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분은 좀 많이 달랐어.
<laughs>
그냥 일반 생각 자체가. 결혼을 할 땐 그런 여자를 만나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지.
어, 어,
아, 좋다 좋다 좋다.
와, 대박이다.
기다려봐, 사진 하나 찍어줄게. 야, 너 그거 풀에이치디로 바꿨지?
어, 다 바꿨어, 형.
아, 잘했어. 야, 이제 좀 이제 좀 대화가 통하는구만.
<laughs> 뭐야, 용마봉 찍고 바로 내려가서 폭포 찍으려고 합니다. 우와. <laughs> 우와.
와, 진짜 좋네.
여기, 여기, 여기서 쉴 거랬네. 아, 오, 내 건 보인다. 우리 뭐야, 저기로 올라가야 돼? 아차산이야 저게? 저기 용마산이야?
음, 왜냐면 여기가 아까 우리 그 산 봤던 라인이잖아.
와, 그럼 빨리 올라가야 되겠다. 폭포를 봐야 되잖아. 열 시, 열 시 오십 분.
열한 시인데? 야, 우리 너무 많이 쉰다.
어, 형이 시, 형이 시작해가지고, 씨.
살렸다가 내 다리 작살날까봐 그렇지.
회복기가 씨발 무슨 뭐 오, 육십 대 회복기야.
나는 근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
<laughs> 나도 산이 하나 저쪽에 하나 더 있을 줄 몰랐다.
여러분, 요즘 코인 노래방이 다 닫혀가지고 제 인생에 낙이 없습니다, 요즘.
그래서 이 형은 등산하는 이유가 노래 부르려고 등산한대요. 처음에는 얼굴 나오는 거 되게 싫어했는데 이제 자기가 제 주변에서 요즘 들어 잘생겼다는 소문이, 소문이란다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진짜 잘생긴 줄 알...
지금이라도 착각하고 살아야지 언제 또 그렇게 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얘보다 잘생긴 건 확실해. 지금 어 인기투표를 안 해서 그렇지 인기투표하면 얘 아무 말도 못해요 이제.
그렇답니다.
네.
저는 취급을 안 해주. 근데 와, 이걸 안 찍어줬네.
날씨 진짜 좋아 근데 여기.
이걸 안 찍어줬네.
산길을 오르고 나면 주옥 같은 여성분들 두 명이 딱 산 위에 계지. 마치 선녀를 본 듯한 나의 눈빛은 총망총망대고 나의 마음속은 진자운동이 계속되지.
말이 졸라 많아요.
<laughs> 그러므로 그 여자에게 다가가 말을 건넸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뭐해 이 새끼!
<laughs> 어, 재밌다. 형은 작가 하면 되겠다. <laughs>
<laughs> 그렇게 제 얼굴은 빨갛게 물들었죠. 그녀의 손맛에 열기가 차오르며 나는 그녀의 손맛에 잊지 않기 위해 내 뺨을 만지고 있죠.
이게 지금 쓰고 있는 소설의 한 대사입니까?
아, 아닙니다.
오, 이렇게 즉흥으로 다 만들고 그래.
미치지.
머리에 그냥 십구 금 드립 같.
하고 싶다.
<laughs>
아! 굉장히 너무 하고 싶다.
와, 여기 정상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니야.
와, 다 왔다.
여기요? 아까 봤던 데가 여기였던 것 같아.
어. 그래? 아닌, 아닐걸?
저기 밑에서 올라왔을 때 무슨 이렇게 이런 게 보였거든.
뭐야? 아, 아, 일일 일강이 유명하던데. 와, 진짜 다 왔어 이번에. 와, 와, 이거 뭐야? 와.
지금 드디어 용마봉에 도착을 했어.
어, 저기 거치대가 있네 여기. 용마봉 도착을 했습니다.
끝이야?
어.
더럽게 재미없네.
용마봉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어?
더럽게 재미없네. 더럽게.
우리 가볍게 등산한 거지만 그래도 산은 힘들고.
와, 하체가 부실한 형. 다시 내가 먼저 내려간다. 용마산이 왜 용마일까요?
글쎄요.
<laughs> 혹시 등, 등산을 많이 해보셨어요?
아니요. 남산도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어요.
<laughs> 아, 소리가 안 들리는 거 보니까 기대는 하면 안 되겠네. 아, 지금 폭포를 보려고 저 혼자 빨리 내려왔는데 어저께도 안 틀어줬답니다. 나쁜 인간. 빠바바. 야, 여기 근데 진짜 폭포 틀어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 그렇죠. 용마 폭포를 즐길 수 있고 용마산에 그 용마 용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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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을 보고 싶으면 용마산으로 놀러 오세요.